행복한 요리 대세상 싸이쿡! 안녕하세요. 싸이쿡 홍보대사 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자, 오늘은 어떤 요리를 해주실지 우리 요리 강사님 직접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싸이쿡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윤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아, 개인적으로 굉장히 저한테 친근감을 주시는, 그리고 어, 동생처럼 저를 그 항상 음식을 많이 챙겨주시는 선생님이신데, 오늘 준비한 요리가 아, 우리 추석 특집이에요.
네.
가족분들과 오랜만에 만나면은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것도 굉장히 쉽고 간편하다라는 요리를 준비하셨는데, 제목이 오란다예요.
네, 네.
추억의 과자 오란다. 너 이리 오란다. 다 먹었나? 그럼 절로 가란다. 라는 오란다인데, 이 오란다가 어떤 과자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네. 어, 어렸을 때 많이 시장이나 문방구에서 보셨을 텐데요. 일단 오란다는 밀가루로 만든 과자예요. 밀가루의, 어, 공장에서 밀가루를 가지고 튀긴 과자를 시중에 팔거든요. 그걸 가지고 우리가 조청 시럽을 만들어서, 어, 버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원하는 사이즈로 잘라서 포장해서 이렇게 선물하면 좋은, 음, 과자입니다.
네, 추억의 과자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어머니, 아버님, 우리 국민학교 때를 생각하면, 지금 초등학교지만은 그때 문방구 가면 이렇게 팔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조그맣게. 예?
맞아요. 네.
그러면 그 맛이 있거든요.
네.
씹는 맛도 있고, 근데 조청의 그 달콤한 맛도 함께 가미가 되는데, 요 요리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쉽게 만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네.
보통 얼마나 걸릴까요?
어, 재료만 준비된다면 이렇게 조리 시간은 오 분 안에 완성이 됩니다.
오 분 안에?
네.
그럼 오 분 요리네요?
그렇죠. 오 분보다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오. 그러면 아이들과 함께 뭐 이렇게 야 올라와봐, 이거 한번 만들어보자, 재미있어 만들어보면 아이들도 딱 만들 수 있는.
그럼요. 왜냐하면 이제 불에 조리하는 것만 부모님들이 해드리고, 해주고, 어, 이 오란다를 원하는 틀이 있거든요. 틀에다가 넣어서 아이들 보고 채워서 한번 눌러라 이렇게 하시면 애들도 정말 재밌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이들도 또 추억을 생각하면서 또 옛 이야기를 엄마 아빠가, 아유 우리 때 문방구 가서, 예, 엄마 공책 사러 돈 줬는데, 아, 안 사고 이거 사 먹었던 기억이 있었어.
네. <laughs> 오란다 사 먹었어.
예, 아 그랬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추억의 과자.
<laughs>
네, 자, 두 번째 준비하신 요리가 망향 비빔국수.
네네.
비빔국수 하면은 보통 집에서 입맛 없을 때, 아 입맛도 없는데 그냥 우리 국수나 이렇게 버무려서 고추장 넣고 이렇게 이렇게 먹어볼까 하는 비빔국수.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요게 사실 웬만한 가정집의 주부들은 비빔국수를 다 만드실 수는 있어요.
그렇죠. 네, 네.
있는데 얼마나 어떤 정성이 들어가에 따라서 이 요리가 좀 바뀌거든요, 맛이요.
음. 음, 그렇죠.
이건 어떤 맛을 낼 수 있는 비법인지.
네. 뭐 비빔국수는 뭐 한 번쯤은 다 해보셨을 텐데요. 오늘 제 망향 비빔국수는 뭐 이름 그대로 어느 업체에서 지금 하고 있는 국수인데, 어, 그럴, 그럴까요?
좀 망향이라 하세요, 뭐. <laughs> 네.
어, 뭐, 안 걸리겠죠?
음, 얘기했는데 뭐 망향이라고 내가.
예, 예.
예, 예.
그냥 뭐 그 집 소스의 비법은 저도 모릅니다.
저희, 저희 말하는 망향은요, 망향 휴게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그쪽 동네.
<laughs> 네.
예, 네.
예, 비법은 모르지만 먹어보고 약간 맛을 비슷하게 재현을 해봤는데요. 어, 곧 이제 명절이 끝나면 느끼한 음식들을 많이 섭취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명절 끝나고 좀 매콤하게 조금 비벼서 가족들과 먹, 먹으면 어떨까 싶어서 이 메뉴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 집사람도 제가 그냥 비빔국수 좀, 좀 해줘라면 일단 국수를 삶고 건져내서 찬물로 식혀놓고, 그다음에 중요한 건 양념이거든요.
네. 그렇죠.
뭐 고추장, 고춧가루.
어. 고춧가루. 네, 뭐 설탕.
저 몰라요. 저 몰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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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아시는 것 같은데.
저, 저 때문에 질문하시면 안 돼요. 아니, 그냥 색깔이 빨간 거니까.
<laughs>
예, 또 뭐가 들어갈까요?
네, 뭐 저는 이제 매실청도 들어가고, 예, 뭐 참기름 고소하게, 그다음에 고소하게 또 깨도 들어가고, 예, 뭐 고명으로 어, 뭐 오이채라던가 원하는 뭐 양파라든가 상추 뭐 등등 이런 원하는 고명은 넣으시면 됩니다.
매실청, 참기름. 네. 네, 보통 그 일 인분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고추장을 뭐 한 숟가락 넣는다, 뭐 이런 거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음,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제 일 인분 기준 했을 때 저는 이제 한 고추장 한 세 큰술?
세 큰술.
예, 예, 들어가고 설탕 단맛이 있어야 되니까 한 두 큰술 들어가고, 어, 매실청이 있기 때문에 한 큰술 또 추가를 해요. 만약 없으면 설탕을 넣으세요.
근데 만약 매실청 없는 집도 있을 수 있어요. 아, 설탕을.
예, 예, 예.
설탕 한 숟가락?
네, 한 숟갈만 더 넣으시면 돼요.
한 숟가락. 네, 예.
음.
그 참기름은
참기름도 원하는 만큼 두르시고, 네, 한 큰술?
원하는 만큼. 한 큰술? 한 컵 넣으면 어떡하려고?
네.
원하는 만큼.
<laughs> 그럼 원하는 만큼 드세요.
음, 근데 비빔국수 하면은 일단 색깔만 봐도 입맛이 확 땡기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그 연휴 때, 구정 연휴, 뭐 추석 연휴 이럴 때, 명절 때 많은 모임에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시기 때문에 요걸 딱 해석할 수가 있는 게 이 비빔국수 매콤한 맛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요것도 이제 그 만드는 시간이 얼마나 안 걸리죠, 이것도.
예, 재료 준비되어 있고 국수 삶는 시간, 그리고 소스는 그냥 있는 거 계량해서 섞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미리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필요할 때 덜어서 국수에 비벼만 드시면 되세요.
네. 네, 저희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하지만은 직접 영상을 보시면은 이 오란다 추억의 과자 만드는 과정들, 그리고 망향 비빔국수 정말 맛있게 매콤하게 잘 만들어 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요리 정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해 보세요.
그 싸이쿡이 어떤 곳인지 좀, 네, 홍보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싸이쿡은 요리를 좋아하는 언 누구라도 편하게 와서 요리를 배우고 요리를 또 가르쳐 줄 수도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싸이쿡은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우리 포털 사이트에 싸이쿡 치셔서 한 달에 한 번 맛의 향연에 여러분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요리 세상 싸이쿡이었습니다. <laughs> 윤진숙 쌤이었습니다. 오늘 비빔국수였습니다. 오란다 가란다 이제 끝났다.
네. 이렇게. <laughs>